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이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흙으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꼭꼭꼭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스 예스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여러분, 신나고 기대되는 암송 시간이에요. 새로운 9월의 말씀을 배워보도록 해요. 9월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하반절 말씀. 우리 손유희로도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우리 1월의 말씀부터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1월의 말씀, 시편 95편 6절 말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시편 95편 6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아멘. 시편 107편 9절 말씀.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시편 107편 9절 말씀. 아멘. 로마서 15장 5절 말씀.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로마서 15장 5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16장 18절 상반절 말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마태복음 16장 18절 상반절 말씀. 아멘. 시편 54편 4절 말씀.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시편 54편 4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 아멘. 9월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안 돼요, 안 돼. 배울 말씀. 신명기 7장 1에서 11절 말씀. 새길 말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말씀 똑똑. 안 돼요, 안 돼. 우와, 저기를 봐. 저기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 가나안이야. 드디어 힘든 광야 생활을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 가나안은 나무가 쑥쑥 자라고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땅이래. 그곳에서 지내는 생활은 어떨까? 너무 기대돼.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여러분, 이제 이 강만 건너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가나안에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 있어요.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가나안 사람들의 모습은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가나안 사람들이 믿는 우상에게 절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을 믿지만 가나안 사람들은 다른 신을 섬겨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은 모두 없애야 해요. 가나안 사람들의 말을 믿고 약속하지 마세요. 가나안 사람들과는 결혼도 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그럼 말씀을 정리하며 따라 읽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해요.
우리 예닮 유아부 친구들 그리고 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네. 네, 잘 들었어요. 멋져요. 전도사님이 다시 말씀 얘기해 줄게요. 잘 보세요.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모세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세가 큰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어. 너희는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따라해볼 거예요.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신들에게 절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쿵쿵쿵. 돌로 만든 우상은
우상은
없애야 돼.
없애야 돼.
활활활 나무로 만든 우상은 불태워야 해.
활활활 나무로 만든 우상은 불태워야 돼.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우상을 싫어하세요. 우리 친구들 혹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거 있어요? 저 하나님보다 사탕 좋아하는 친구 손! 그래요. 저 하나님보다 카봇 좋아하는 친구 손! 그래요. 저 하나님보다 텔레비전 좋아해요 하는 친구 손! 맞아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걸 좋아한대요. 내가 좋아하는 과자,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 내가 좋아하는 먹을 것보다 하나님을 좋아하는 걸 좋아한대요. 다른 거는 다 우상이래요. 그래서 우리 똑같은 마음으로 여기 우상탑을 만들 텐데 내가 좋아하는 과자나 사탕이나 텔레비전이나 인형이나 장난감이나 다른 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야! 야! 안 돼, 안 돼 하고 부실 거예요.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예봄이부터 얍 해볼까? 할 수 있어요. 얍! 얍! 안 돼, 안 돼 하면 부셔보세요. 일로 와. 아, 약했어요. 그래도 예봄이 잘했다는 박수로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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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그러면은 요번에 해볼까? 얍, 얍, 안 돼, 안 돼. 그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면 우와!
잘했다는 박수로 짝짝짝짝짝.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만 하나님만 가장 사랑하는 거죠, 그쵸? 이번에 한 사람 한 사람씩 해볼게요. 이렇게 해볼 수 있을까요? 기다릴 수 있어요, 멋지게? 그럼 요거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양보할 수 있어요? 양보해준대요. 그럼 지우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보다 호비 좋아하면 안 되고 하나님보다 아기상아 좋아하지 않고 하나님만 제일 사랑할 거죠?
네.
아멘. 얍, 얍, 안 돼, 안 돼. 우와, 잘했어요. 하나님보다 좋아하는 거 다른 것들 이렇게 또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지윤이 기다렸어요. 잘 기다렸어요. 우리 우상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우상을 얍, 얍, 안 돼, 안 돼 하고 부셔보세요. 하나, 둘, 셋, 얍, 얍, 안 돼, 안 돼. 우와, 우리 오래 기다린 우리 라엘이. 잠깐 기다려주세요. 라엘이 먼저 해볼게요. 라엘이 하나님보다 좋아하는 거 뭐 있어요, 맘마? 까까? 텔레비전? 핸드폰? 장난감. 야, 야, 안 돼, 안 돼 하고 푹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라엘아, 쿵 해줘. 야, 야, 안 돼, 안 돼. 못하겠어요? 속상해요? 그럼 누가 한번 해줄래요? 헉? 우리 어서 오세요. 안 해볼까? 다음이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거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그쵸? 야, 야, 안 돼, 안 돼 하고 푹 때려주세요. 시작. 야, 야, 안 돼, 안 돼. 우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 맞아요. 하나님보다 다른 어느 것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만 가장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은 모두 다 우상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장난감보다 사탕보다 TV 프로그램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다짐하는 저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